루피가 돌아오기 전까지 카이도를 막고 있는 야마토. 환수종 열매 능력을 발휘해 무려 카이도의 공격을 버텨내고
鏡山。
계속해서 전력으로 반격을 이어가는데
ルフィが戻るまで
완전히 적으로 돌아선 딸의 모습에 빡친 카이도였고
ワノ国の一員みてえな面して挑んできやがって。
이에 아버지로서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는데
お前は鬼の子だぞ。ここに来た侍たちのお前を同志だと思ってる。
하지만 계속해서 반항하는 야마토였고
僕の気持ちとは関係ない話だ。
결국 딸이고 뭐고 패기를 가득 실은 몽둥이로
友情は上っ面。みんながお前を恐れる。
야마토에게 현실을 말해주며
お前に友達などいない。
참교육을 시작하는 카이도였죠.
それがお前の運命だ、ヤマト。